그 다음에 이제 저기.
네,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저는 내일 싱가포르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엔 싱가포르만 가는 게 아니고 3개월 동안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갈 것 같아요. 어디로 갈지는 크게는 정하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정한 건 아니고 아마 싱가포르에서 시작해서 제가 예정은 3개월로 하긴 했는데 상황이 바뀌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생기면은 좀 더 일찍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동남아를 좀 많이 둘러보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캄보디아 사건이 한국에서 좀 크게 나가지고 그 캄보디아에서 범죄를 저질렀던 집단들이 그 근처 국가로 피신을 했대요. 그래서 제가 동남아 간다 그러니까 걱정을 주변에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그 주변 국가는 피해서 가려고요. 일단 제가 피해서 갈 만한 나라가 태국, 라오스, 베트남 이쪽은 피해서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얀마까지. 미얀마는 내전이라 약간 안전 여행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은 피해서 여행지를 선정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어느 정도 대충 다 쌌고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러 갈 거예요. 조금 부족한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긴 입국 신고를 종이 말고 전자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하고 와가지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보니까 ICA라는 사이트에서 해야 된대요. 여긴 날씨가 많이 덥진 않네요. 우리나라 초여름 정도? 어제 밤에 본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네. 여기 싱가포르가 아시아에서 물가가 가장 비싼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아무튼 물가가 비싼 나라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 편의점이랑 보통 음식점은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자기 전에 앞 편의점에서 코카콜라 큰 거를 하나 샀는데 2,900원이더라고요. 우리나라랑 물가 비슷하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보다 조금 비싼 느낌이 있어요. 모스크 멋있네.
여기 학생들이 현장 체험으로 많이 오나 보네. 주변에 학생 무리들이 많아. 싱가포르는 보니까 중국어랑 영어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숙소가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아랍마을, 중동 게스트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다른 동남아보다는 거리가 깨끗한 감이 있네. 여기가 싱가포르가 진짜 법이 되게 엄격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려도 안 되고 껌을 씹으면서 돌아다녀도 안 된대요. 껌은 진짜 좀 과한가 싶긴 한데 여기서는 뱉을 위험이 높기 때문에 벌금을 매기는 것 같더라고요. 대중교통에서도 물이나 음식 같은 거 먹으면 벌금을 매긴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우리나라에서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중간중간에 이런 착즙 주스가 많네. 오, 2층 버스. 사실 싱가포르는 관광할 게 크게는 많지는 않아요. 거의 다 테마파크, 쇼핑몰 이런 거 위주다 보니까 휴양지 같은 느낌이에요. 많지는 않지만 제가 왜 싱가포르를 먼저 했냐면 제가 태국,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베트남 이쪽을 안 간다고 했었잖아요. 그 최근에 캄보디아 사건 때문에. 그래도 다른 쪽 동남아 쪽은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찌됐든 여행을 가는데 동남아를 안 갈 수는 없어서 그나마 어디를 갈까 하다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쪽 루틴이면은 위험 부담도 적고 괜찮은 코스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여행지를 싱가포르로 잡게 됐습니다. 여기 부기스 분위기는 뭔가 동남아 같기도 하고 대만 같기도 하고. 여긴 호텔인가? 엄청 웅장하네. 여기 호텔 입구야? 여긴 아예 느낌이 송도인데? <laughs> 이런 마파두부 세트 하나에 8,000원? 8,500원? 확실히 중국 음식점이 많네. 뭔가 우리나라랑 물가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떤 건 좀 비싸고 어떤 건 좀 싸고 약간 그 정도? 여긴 약간 상점가 느낌인가? 그냥 약간 시장 같기도 하고 뭔가 플리마켓? 이런 느낌인데? Traditional street. 싱가포르 traditional은 아닐 거 아니야. 과일 한 판에 3달러? 싸네. 확실히 동남아라 그래도 과일은 싸다. 여긴 짱구 제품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긴 약간 부기스트리트 푸드코트인 것 같은데? 치킨 라이스가 싱가포르 traditional 전통의 음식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서 약간 향이 나네? 진짜 치킨. <laughs> 아, 여기가 국립미술관이구나. 점심 되니까 갑자기 확 더워지기 시작했어. 안 돼, 한국에서 더위를 겨우 극복했는데 동남아보다 한국 여름이 더 습하고 더운 것 같아요. 동남아 사람들이 한국 올 때 자기들보다 더 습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왔다 갔다 했을 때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동남아보다 더워. 여기가 포트 캐닝 공원이라고 하는 데인데 저수지가 같이 껴있는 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주변 관광지를 쳐보니까 여기가 가장 먼저 뜨긴 하는데 뭐 공원이 왜 이래? 올라가는 데밖에 없냐? 이쪽으로 가는 건가? 나무는 그래도 확실히 동남아 느낌 있네. 이 방향으로 가는데 점점 멀어지냐? 뭐가 오는 거야? 무슨 관광 안내소가 이래? 이게 관광 안내소 정원이야? 이 박물관이 아니라고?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거 자동문이에요. 신기하네. 그냥 여긴 갤러리 느낌인가? 여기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네. 약간 남산 대공원 같은 느낌인데? 뭐 공원에 대한 역사인가? 싱가포르 역사인가? 잠시 취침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근처에 인도 음식 맛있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려고 합니다. 숙소 근처가 약간 다문화 거리다 보니까 싱가포르 음식보다는 뭐 인도 요리, 터키 요리 이런 데가 많더라고요. 인도 가보기도 전에 싱가포르에서 인도 음식 먹게 생겼네. 여긴 저녁에도 사람이 많다. 감자. 생선 커리도 있네. 아, 커리 서비스로 주는구나. 아, 괜히 시켰나?
치즈 먹는 느낌도 나네, 맛이. 커리 진짜 맛있다. 와, 한국 커리랑 다르게 국물 먹는 느낌? 아, 진짜 맛있다. 와. 어우, 뭐야. <laughs> 노래 잘 부르시네. 아까 숙소에서 자고 있는데 저 노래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예배 시간인가 봐요. 여기 길 유명하던데. 다양하게 파네. 음식점도 있고 다양한 나라의 물건을 파는 것 같습니다. 숙소 근처가 hot place였나 봐요. 사람들 많네. 여긴 술집 가구나. 저는 술을 먹지 않기 때문에 여긴 그냥 지나갑시다. 몬스터 진짜 비싸네. 싼 게 있고 비싼 게 있네. 이 맥주는 우리나라보다 싼 것 같아. 참이슬 2만원. <laughs> 이 우유가 싸고 맛있더라고요. 탄산수 하나 사가겠습니다. 오늘은 차이나타운에 갑니다. 싱가포르가 다인종이 사는데 대표적으로는 중국계, 인도계, 말레이시아계가 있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상당수가 중국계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중국계가 75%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차이나타운이 생각보다 엄청 커요. 대표적인 관광지도 하고 화교들이 살고 거기서 장사를 하는 차이나타운은 어떤지 한번 구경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네. 확실히 이런 건물들은 동남아 같진 않아요. 뭔가 중국 같은 느낌. 저기 앞인 것 같은데? 싱가포르는 신호 바뀌려면 이걸 눌러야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보니까 낮보다 밤에 장사하는 데도 꽤 있더라고요. 훠궈 냄새. 확실히 이렇게 안으로 돼 있는 상점들이 많아. 동남아보다 약간 대만이나 중국 쪽이 이런 안으로 된 상점들이 많더라고요. 홍콩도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던데. 온 차이나타운. 편의점이 세븐일레븐이랑 치얼스 이렇게 두 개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도 유명한 사원인가 보다. 여기로 오니까 확실히 양식이 중국 건물 양식 같네. 근데 생각보다 중국 음식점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손바닥으로 맞으면은 진짜 뺨 따고 나가겠다. 상추를 피우고 기도를 하는 건가 봐요. 멋있네. 여긴 시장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차이나타운 컴플렉스. 여기는 그래도 중국 제품 같은 걸 좀 파네요. 여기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 말고 Made in China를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화려한데? 밑에는 약간 식자재 이런 거 같아. 식물도 있고 채소도 있고. 확실히 여기는 그래도 중국 사람이 많네. 올라가 볼까? 뭐 여기 음식점들이네? 푸드코트 같은 데인가 봐요. 배고프다. 보니까 여기는 거의 다 중국 음식이네. 여기서 하나 먹고 싶은데? One number middle size please.
One number one, you want noodle or rice?
아, rice, rice.
Rice.
Rice. 여기서 10,000원이면 굉장히 싼데 과연 맛은 어떨지. 이것도 우육면 같은데 밥이랑 면을 따로 고를 수 있네. 우육면인데 조금 갈비탕 같은 느낌? 나이스. 그거 괜찮아. <laughs> 저기 싱가포르 시청 쪽이나 제가 숙소에 머물렀던 부기보다는 한 1,000원, 2,000원 정도 더 싼 것 같아요. 커피도 거의 2배였어. 싱가포르 마지막 날인데 여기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 마리나베이 쪽인데 그 근처에 가든스 더 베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약간 식물원이랑 전망대 같은 데가 유명하고 야경 보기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싱가포르 왔는데 유명한 관광지 한 군데는 가봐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제가 또 야경 보는 걸 좋아해서 그쪽으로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입장권이 없는 것 같아요. 저런 셔틀버스를 타려면 3달러를 내야 된대. 저게 마리나베이 호텔인가? 참, 저게 1박에 100만원 정도 한다던데. 멋있다. 저기 계단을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도심 속의 정글 같네. 아, 여긴 Chinese Garden? 네, 중국 가든이라고 하기엔 너무 동남아인데? 오, 멋진데? 쥬라기 월드도 같이 있나? 예쁘네. 너무 이쁘다 진짜. 조명은 무슨 공포 영화처럼 나오냐? 아, 이게 공룡 소리를 녹음했나봐요. 이렇게 쬐끔할 리가 없는디. 이야. 아, 여긴 아까보다 높진 않고 약간 넓구나. 확실히 그냥 식물원 같은 느낌이라 아까보다는 어린애들이랑 사람들이 좀 적네. 동화를 모티브로 만들었나? 아, 이쁘다. 이런 거 사고 싶다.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아, 이 옷 진짜 이쁘긴 이쁘다. 근데 약간 이거 입으면 오덕 같겠지? 마지막 저거 보러 갑시다. 이렇게 싱가포르 여행을 마쳤고 거의 사실은 관광만 하고 먹으러 돌아다니고 딱히 뭘 보여드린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진짜 놀러 오는 데라서 다양한 인종들이랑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지만 딱히 특색은 없었다. 이게 저의 느낀 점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밥 먹고 마무리할게요.